오늘 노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다 걸이대로 놔가지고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잠을 못 자고 신문을 덮고 어 이제 뭐 타올이나 담요 막 이런 것까지 다 했는데 미관상 굉장히 안 좋잖아요. 너무 신경 쓰이는데 아, 걱정이 돼서 지금 다 했어요. 한 시간 걸렸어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뭐 물 준 애들이라서 지금 이렇게 있는 거고, 어, 얘네들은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데 얘네들은 그러니까 베란다에 있고 일부 어, 난간에 놨던 애들은 이렇게 뺐어요. 이렇게 빼고, 왜냐면 얘네까지 덮어놓으려면 너무 흉한 거예요. 제가 봐도 너무 흉해서 지금 이렇게 했어요. 지금 자, 신문지를 이렇게 보이시죠? 이래놓고 그냥 이렇게 타올을 이렇게 덮으면 상처가 날 것 같아가지고 신문지로 살짝 이렇게 덮고 이 안에도 신문지를 다 덮었어요. 이렇게 신문지를 먼저 덮고 이 타올을 여기서부터 뒤집어 씌운 거죠. 이 하우스 안에다가. 저는 이 구멍을 이렇게 냈잖아요, 하우스. 왜냐면 여름에 이 하우스를 덮어놓으면은 약간 좀 숨통 막힐까봐, 애들이 더울까봐 이렇게 통풍되라고 했는데 단점은 있어요. 이렇게 바람 송송 들어오고 비 올 때 비 들어가고. 그래서 신문지를 먼저 이렇게 걸이대 이 안에다가 이렇게 덮고, 그 다음에 타올을, 긴 타올을 이렇게 덮었어요. 저런 데 있는 데까지 하기는 미관상 좀 안 좋아가지고 살짝 해놓고, 지금 저쪽 보세요. 이쪽도 보이시죠? 제 걸이대 애들. 쟤네들도 저렇게 타올이나 담요로 다 이런 방식으로 했어요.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덮어놓고 오늘 밤은 이렇게 자는데, 근데 새벽에 영하 일 도까지만 떨어지고 오전 시간에 영하 이 도거든요. 근데 바람으로 인해서 잘못될까봐 어, 지금 요 정도 해놓고 라울만 안, 이제 안으로 또 들였어요. 그리고 다른 데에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쪽에 있는 어, 걸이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문, 여기는 신문 안 덮고 저 안에는 신문도 덮고, 그 다음에 여기도 타올을 그냥 이렇게 덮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미관상 안 좋으니까 싹 뺐어요. 그래서 빼가지고 위에 있는 것들을 이 아래, 이 아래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숨긴 거죠. 그리고 그래서 바람이 들어올까봐 이렇게 신문으로 바깥쪽에서 이렇게 냉기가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신문으로 일 차 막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건, 수건으로 이렇게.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왜 생고생을 하는지. 이틀만 좀 늦게 했어도 이렇게 안 했을 텐데 욕심에. 자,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자, 이쪽은 신문을 안 덮고 그냥 이렇게 타월을 반 접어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신문 안 덮고 이렇게 해도 되는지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신문을 이렇게 덮고, 그러니까 다 신문을 덮은 이유는 애들이 이렇게 이불 같은데 이불이나 이런 천에서 손톱 같은 게 걸릴까봐 먼저 신문을 일 차적으로 덮고 이렇게, 그 다음에 담요를 덮어줬죠. 여기는 지금 보이시죠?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진짜 아침에 보면 얼마나 흉할까. 지금 목소리도 크게 못 내겠어요. 밖에 사람들이 다니면서 볼까봐 튀는 게 싫으니까. 저희 집만 걸이대가 이렇게 많아요. 이 큰 아파트에서. 아, 그래요. 왜 눈치 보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때문에 이렇게 우선 했어요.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 그러니까 방에는 여기는 어, 방에도 이렇게 걸이대를 설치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음, 큰 애들이라서 그냥 담요로, 그러니까 담요도 해보고 신문도 해보고 다 해보는 거예요. 얘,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연결한 거죠. 큰 담요라서 아, 얘는 여기도 신문을 했어요. 안에다 신문을 한 두세 장씩 접어가지고 이렇게 다 해주고, 그 다음에 큰 담요를 저기서부터 이렇게 안에다가 여기 펼쳐가지고 연결해가지고 그냥 여기를 훅 덮어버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하얀색 같은 건 너무 튀어가지고 조금 색깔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왜냐면요 저쪽에서 보면 버스 정류장에서 저희 집 다 보여요. 어우, 창피해요. 왜 눈치 안 봐도 되는데 왜 눈치 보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누더기 같잖아요. 누더기. 이렇게. 그래서 아, 그냥 안전하게 어, 영하일 때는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욕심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욕심에 이렇게 일찍 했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않은데 어, 걱정이 되니까 이렇게 해봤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 노숙 준비는 다 끝냈습니다. 이제 네, 일 차적으로 신문을 덮고 큰 타올이나 아니면 담요로 이렇게 해봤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노숙 준비는 다 끝냈습니다. 이제 오늘 내일만 고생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이제 좀 편히 누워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아래층 쪽에 사니까 아, 거슬려요. 보이시죠? 자, 참 예쁘지 않네요. 네, 끝내겠습니다. 무사했으면 좋겠어요. 내일 아침에.
다육쟁이 구독과 좋아요.
다육쟁이 구독과 좋아요.